아멘. 오늘 하루도 이삼칠 전도를 위한 응답 이십오의 축복으로 참빛교회 시대의 주역되어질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런 참빛교회 시대를 위하여서 하나님 가나안 축복을 예비해 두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데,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의 신분이 확인되어지면 그리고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전도자의 삶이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 본문 말씀의 내용은 길갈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백성의 증표인 할례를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호수아의 말을 따라
리마인더를 만들었어요.
매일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과 함께 여리고성을 돌고 제칠 일에 양각 나팔과 백성들이 소리칠 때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정탐꾼을 숨겨주었던 라합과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은 모두 구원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신분을 망각하고 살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영적인 여리고, 우리의 현장의 여리고를 무너뜨리지 못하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고 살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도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소유한 사람인지, 내 현장에 하나님 나를 왜 보내셨는지 이유를 분명히 알고 전도자의 삶을 통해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이번 한 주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전도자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전도자의 삶이란 말씀 안에서 신분과 권세를 찾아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애굽에서 각인되어진 것. 하나님 주신 말씀 붙잡고 그 언약 붙잡고 모세와 함께 가나안 땅 들어가면 되어지는 것인데 무엇 했느냐? 불신앙, 불만, 불평을 터뜨렸습니다. 어디에서? 가데스바네아에서.
잘못 각인 뿌리 체질되어지면 결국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게 주신 이 신분이 우리에게 각인되어져서 어디에 가던 나의 정체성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어디에 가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이 권세, 신분을 가지고 무엇 해야 하느냐? 우리가 가는 현장마다 하나님 나라 누려나가는 주의 천군 천사가 동원되어지는 권세, 우리가 가는 곳마다 빛이 비추어져서 모든 흑암 세력이 결박되어지는 권세, 내가 있는 그곳이 하나님 나라 되어지고 그곳에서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절대 목표인 이삼칠 전도와 오천 종족 살려나가는 세계복음화의 응답을 누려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나의 삶에 각인되고 뿌리 내릴 때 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것이 당연한 것이 되어지는데 그것이 체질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현장 속에서 복음을 누리는 복음 체질 되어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전도자의 삶이란 말씀 안에서 찾아, 찾은 신분과 권세가 뿌리 내리도록 하는 것입니다. 무엇으로 뿌리 내려야 하는 겁니까? 하나님 주신 영원한 언약으로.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오직이 되어지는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참된 믿음의 고백과 정시기도와 무시기도, 집중기도를 통해 깊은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시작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어지는 하루, 내 모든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기도의 응답을 누리는 하루, 나의 하루가, 나의 하루의 마무리가 나의 삶을 내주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그 은혜의 감사함으로 마무리되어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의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의 기도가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것이 뿌리에 내리게 되어질 때 말씀 안에서 찾은 신분과 권세가 체질화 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발견되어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과 권세가 누려질 때 자랑되어지고 증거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이 나에게 각인되어질 때, 이 복음으로 나의 삶이 깊이 뿌리내릴 때, 우리의 삶이 복음 체질화 되어질 때, 우리의 현장 속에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되어지는 것입니다. 세상은 돈 잘 버는 사람이 없어서 어려움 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에 권세 가진 사람, 힘 있는 사람, 리더십 있는 사람, 다른 사람들을 보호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을 지키기 원하는 사람, 선한 사람들이 없어서 시대에 어려움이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되어진 사람이 없어서 세상은 어려움 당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우리의 신분과 권세, 복음이 각인 뿌리 체질화되어지는 귀중한 은혜 한 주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누리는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 번째, 날마다 받은 말씀 안에서 내가 얼마나 존귀한 사람인가를 확인해야 합니다. 아침, 이 새벽 말씀 묵상을 통하여서 다윗이 매일 이른 새벽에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새벽 예배 드리는 것이 어려운 것일 수도 있지만, 피곤해서 힘든 것일 수도 있지만, 나의 하루의 시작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으로 결단되어지는 삶이기도 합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매일매일 나의 삶에 묵상되어지고 나의 삶에 붙잡고 나아가줘서 하나님이 그 말씀을 어떻게 응답하시고 성취해 나가신지 확인하고 하나님이 말씀을 성취하신다는 믿음 가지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 약속하신 하나님의 생명 가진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 우리를 영적인 생기 가진 존재로, 현실과 사실과 진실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영적 사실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으로, 천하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에덴의 축복을 가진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고 우리의 삶 속에 삼생명적, 삼초월적, 삼전무후무의 축복을 누리며 우리의 현장 속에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는 삼시대를 열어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말씀을 통해 내가 누구인지를 확인해야 한다면 또 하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 나에게 주신 언약과 미션과 비전을 찾아 누리는 귀중한 은혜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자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모든 흑암 세력과 죄의 문제와 하나님 떠났던 우리의 원죄의 문제를 하나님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주의 성령으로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함을 누리는 귀중한 은혜 하루 되어지기 원합니다. 어제 수예배 때 함께 말씀 나눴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언제 평안이 찾아옵니까? 우리의 삶에 복음으로 참된 치유가 시작되어질 때 하나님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하나님과 함께하며 가나안 땅 정복해 나가는 응답 누려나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게 전도자의 삶입니다. 또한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우리에게 주신 비전은 무엇입니까? 세계복음화와 이삼칠 나라 살려나갈, 또한 오천 종족 살려나갈, 칠십 지역, 칠십 종족, 칠십 나라 살려나갈 하나님 우리를 칠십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이 칠십 제자에게 주신 축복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재림과 천년 왕국을 기다리는 또한 믿는 믿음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서, 강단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언약과 미션과 비전을 놓치지 않고 이번 한 주간도 우리의 삶이 전도자의 삶의 응답 가운데로 나아가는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날마다 받은 말씀 안에서 나의 신분과 권세를 삶 속에서 확인하고 누릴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여리고성 갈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워서 가나안 땅을 정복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밟는 모든 땅을 너희에게 줄 것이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아니고요. 그 조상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늘 하루 내가 가는 나, 나아가는 나의 현장은 하나님만 절대 가능의 현장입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야, 지식이 있어야, 배경이 있어야 내 현장의 가능성이 보이는 현장이 아니라 내가 해서는 절대 불가능의 현장. 하나님이 내 현장의 주인 되시고 하나님 임재하시며 그곳에서 일하실 때 반드시 되어질 수밖에 없는 절대 가능의 현장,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우리는 무엇하면 되어지는 것입니까? 하나님 주신 언약궤 앞세우고 나아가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언약궤 앞세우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침에 이른 새벽에 예배로, 말씀으로 우리의 하루가 시작되어지는 것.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어떻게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는가 확인해 나가는 귀중한 은혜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내 영적인 여리고, 내 현장의 여리고가 무너질 수 있는 그런 은혜와 응답의 하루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명의 정탐꾼이 여리고성 들어갔을 때 이 기생 라합의 집에 숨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정탐꾼이 약속합니다. 우리가 들어올 때 홍색 실을 메어서 창문 앞에 두면 하나님께서 그곳을 구원하실 거예요. 누구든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 교회에 잘 다니는 사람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새롭게 시작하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삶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 라합이 그냥 라합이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있는 라합입니다. 이방인이었거든요. 여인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에 기록된 것도 드물지만 이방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 안에 들어있는 것 두 사람입니다. 기생 라합과 보아스의 부인이었던 룻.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우리는 늘 새롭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정확하게 인도해 나가고 계시기 때문에. 기생 라합과 그 가족이 하나님 주신 언약 붙잡고 구원받은 것처럼 오늘 하루도 내 현장 속에 하나님은 그런 한 사람을 예비해 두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을 놓고 전도의 스케줄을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말씀이 포럼되어지는 하루, 매 순간순간 기도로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하루, 내 현장 속에 예비한 한 사람 한 영혼을 향한 귀중한 스케줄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은혜와 응답의 하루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이렇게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되어질 때 아무리 힘든 일이 어려운 일이 찾아와도 낙담하거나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 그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뒤에 감추어진 영적인 사실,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삶의 현장 속에서 전도가 되어지고 교회 안에서 제자가 세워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 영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나갈 때 내가 가는 곳마다 제자가 일어나게 되어지고 교회 안에서 나를 중심으로 말씀과 기도와 전도의 팀이 구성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누구가 나를 팀으로 연결해 주겠지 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그 팀을 이끌어 나갈 영적인 리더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 교회에 살려나갈 영적 리더의 응답 가운데로 나아가는, 제자의 응답 가운데로 나아가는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하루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인 언약의 바톤을 후대에 넘겨줄 수 있는 주역, 유산을 재산을 남겨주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참된 언약을 우리의 후대와 미래에 남길 수 있는 주역의 응답 누리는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우리 참빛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오늘 하루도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신 복음 안에 참된 평안과 행복과 감사, 기쁨을 누리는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삶의 시작이 하나님으로 언약으로 시작되어지는, 나의 하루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영적으로 소통하는, 하나님 나를 이 현장 속에 보내신 분명한 이유가 발견되어지는, 그래서 나의 하루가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심이 체험되어지고 감사로 마무리되어지는 귀중한 은혜와 응답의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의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